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pull 세 번째 내용 자세히 하나하나씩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영어적 성공을 위해서 모든 수단을 다 강구하시나요? 오늘 내용에서 확인해 보시죠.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The car pulled to a stop. 자동차가 멈췄다 이거죠. 차가 진행하다가 stop, 명사로 stop이죠. 그러면 stop으로 갔다. 그래서 pull이라는 건 특정 장소로 가다란 느낌인데 stop이라는 장소로 갔다, 그래서 멈췄다 이렇게 됩니다. 조심해야 될 것은 the car was pulled 이런 식으로 수동으로 쓸 가능성이 좀 우리가 높거든요. 그런데 그냥 pulled to a stop입니다. Was pulled, 누가 억지로 끌어당겼다라는 느낌이 전달됩니다. 따라서 이럴 때는 그냥 차가 가다가 운전자가 멈췄다 이렇게 전달되는 거죠. The car pulled to a stop. A police officer pulled me over. 경찰이 나를 쭉 잡아당겼다? 이럴 때는 내가 차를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경찰은 아마 교통경찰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제가 운전하고 어디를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경찰이 사이렌을 울립니다. 그러더니 잠시 갓길로 멈춰 주십시오. 이렇게 하죠. 그러면 가다가 옆으로 싹 빠져서 차를 멈추죠. 그럴 때 경찰이 나를 pull me over 했다라고 표현합니다. Pull 사람 over 이렇게 표현하죠. 차를 탔으니까 pull my car over 가능은 한데 그냥 me로 쓰면 충분합니다. The train pulled out of the station. 기차가 그 역에서 밖으로 잡아당겨졌다. 이게 직역인데요. 이럴 때는 특정한 방향으로 이동해서 빠져나간다는 뜻이 됩니다. Out of까지죠. 반대로 특정한 장소로 들어오다 그러면 into를 쓰면 됩니다. Into the station. 이럴 땐 제가 기차역에 서 있습니다. 기차가 쭉 지나가서 저를 남겨두고 기차역을 벗어나는 거죠. 그러한 느낌 들고요. 반대로 pulled into the station 하면 제가 있는데 기차가 멀리 있다가 점점점 가까이 들어와서 역으로 들어오는 거죠. 역으로 진입하는 거죠. 그러한 느낌이 전달됩니다. He pulled out all the stops for his success. 그는 그의 성공을 위해서 모든 멈춤에 뭐다. 이게 무슨 말이죠? 이럴 때 stop은 멈추는 곳, 기차로 따진다면 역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은 없지만 과거 비둘기호라고 있었는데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간다. 중간에 있는 모든 역은 다 들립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제법 긴 시간을 머물죠. 그래서 부산까지 가는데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 그런데 이 말을 성공에 비유해서 하자면 성공이 부산이라 친다면 성공까지 가는데 모든 역에 다 들린다. 즉 모든 수단을 다 강구한다. 이러한 느낌이 전달됩니다. 그래서 그는 모든 수단을 다 꺼냈다. 모든 수단을 다 강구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다가 끝에 for your English success로 이렇게 문장을 만들면 물론 주어는 you로 가고요. 그럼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이 되겠죠. You pull out all the stops for your English success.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The quarterback pulled the hamstring. 쿼터백은 햄스트링을 잡아당겼다. 일단 쿼터백이라는 것은 미국 미식축구에서 공을 배분하는 사람이죠. 그냥 편하게 공을 배분하면 좋은데 배분하기 전에 막 상대방이 와서 공격하고 난리를 치게 되잖아요. 그러한 상황에서도 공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그러한 역할을 맡는 사람이죠. 그 사람이 햄스트링을 잡아당겼다. 일단 햄스트링이라는 것은 무릎 위에서부터 엉덩이 아래쪽, 이럴 때 무릎은 무릎이 앞이 있고 그 다음에 무릎 뒤쪽이 있잖아요. 무릎 뒤쪽입니다. 무릎 뒤쪽의 그 근육인데요. 엉덩이 아래까지 그 근육이 pull됐다. 너무 많이 잡아당긴다. 이게 뭐죠? 너무 힘을 쓰는 거죠. 너무나 많이 힘을 써서 부상을 입는 거죠. 그래서 그는 허벅지 반대쪽이죠. 그쪽 근육에 큰 부상을 입었다. 대퇴부에 부상을 입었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pull 세 번째 내용을 자세히 다루어 보았습니다. 오늘은 조금 더 난이도가 있죠. 수동으로 할 가능성이 높은 표현이고요. Pull out of the station 이런 표현 잘 안 나옵니다. 입에서 나올 때까지 계속 반복 부탁드리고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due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나만 딱 집어내기도 무리가 있을 만큼 많은데요. 다음 시간에 그 내용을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